네, 안녕하세요. 전브라더스 목공팀입니다. 지금 이런 그 영상의 각도는 지금 제가 처음 촬영해 봅니다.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처음 시도해 본 거라 설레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수공구라고 넣기도 애매하고 뭐 전동공구로 넣기도 애매하고 아무튼 그런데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죠. 그래서 영상을 지금 촬영 중이고, 다 이거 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을 실제 유저로서 각각의 장단점과 왜 나는 이걸 샀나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일단 레이저 거리 측정기의 개요는 뭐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레이저 포인트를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합니다. 우리가 보통은 줄자로 이렇게 재죠. 본인이 커버할 수 있는 정도의 길이는 줄자로 재는 게 정확하겠죠. 전 인테리어 목수니까 제가 5.5m를 사용합니다. 5.5m를 넘어가는 거리, 실측을 한다든지 할 때는 줄자로 재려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또 정확하게 측정 안 해도 되고 대략적으로 측정을 해야 될 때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있으면 굉장히 간편하게 측정을 할 수 있죠. 그리고 현장에서도 좀 길이가 긴 거를 재단할 때는 이걸로 측정해서 재단을 해도 허용 오차가 분명 있긴 있지만 충분히 커버가 되는 정도의 오차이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서도 쓰임새 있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한번 히스토리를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막 일 배울 때가 04년도인데 그때 당시에 이미 저희 형은 저희 실장님이죠. 저희 실장님이 이미 일하고 있었고, 제가 막 고등학교 마치고 일 배울 때 저희 형이랑 저희 아버지께서 그때 당시에 라이카 회사에서 나오는 거리 측정기를 저에게 선물해 줬어요. 사이즈가 진짜 벽돌만 합니다. 거짓말 안 못하고. 제가 지금은 이제 망가져서 가져다 버렸는데 그게 그때 당시에 104만 원 주고 구매를 했던 거예요. 굉장히 애지중지하면서 오랫동안 잘 썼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자부품이다 보니까 그 세월의 흐름에 맞게 망가지더라고요. AS도 맡기고 했는데 이제 더 이상 고칠 수 없는 단계가 돼서 제가 새로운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구매했습니다. 그게 이제 레이카 D2 제품. 처음에 2004년이고 한 2009년쯤에 8년쯤에 이걸 샀어요. 처음에 사고 한 4년 정도 지난 후죠. 굉장히 사이즈가 작아졌고 기술이 놀랍도록 발전했죠. 그리고 가격이 아마 이게 10만원 중후반? 중반대로 산 걸로 기억합니다. 그때 당시에. 그리고 왜 제가 재구매를 레이카로 했냐면 기존에 쓰던 게 레이카니까 이 인터페이스 자체가 레이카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레이카로 샀어요. 왜냐면 이제 안드로이드 폰 쓰다가 애플 폰으로 바꾸면 이제 좀 적응이 안 되듯이 얘도 마찬가지로 주변에 인테리어 실장님이나 같이 일하는 목수 동료분들이 보쉬 제품 쓰는 걸 봤는데 저는 이제 조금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늘 써왔던 이 레이카 인터페이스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그래서 재구매도 이 레이카로 했는데, 이거의 이제 단점은 그 전 모델도 마찬가지고요. 이 외피가 그냥 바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합니다. 약해. 이 충격에 약해요. 내구성이 몇 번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떨어뜨리잖아요. 툴 벨트에서 뭐 사다리 내려오면서도 떨어지고, 다른 그 후공구를 꺼내다가도 이제 같이 빠져서 떨어진 경우도 있고, 작업 끝나고 빼서 어디에다 올려놓고 밥 먹으러 갈 때 그때도 막 떨어져서 파손이 잘 돼요. 지금 얘 같은 경우도 많이 떨어뜨려서 AS 한 2번 정도 한 제품이, 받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얘가 몇 번 지나면 그 전에 쓰던 것처럼 완전히 맛이 가겠다 싶어가지고 미리 샀습니다. 그 산 게 뭐냐면 이 디월트 제품이에요. 이 디월트 넘버가 dw040 제품인데, 이때 당시에 이제 제가 공구들을 맡기다 해서 디월트로 갈아타던 시점이고, 툴 벨트도 디월트를 쓰다 보니까 레이저 거리 측정기 왠지 디월트도 있지 않을까 검색해보니까 이게 국내에 정식 발매된 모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일단 외피가 이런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해요. 충격에 정말 강합니다. 제가 진짜 이거 셀 수도 없이 많이 떨어뜨렸거든요. 고장이 안 나고 굉장히 튼튼했습니다. 스타빌라에서 외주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스타빌라에서 만들고 껍데기만 디월트 씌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라이카도 제가 알기로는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버튼들이 굉장히 직관적으로 잘 눌립니다. 이렇게 밋밋하게 평면이 아니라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버튼 누르는 터치감도 좋고, 근데 제가 이걸 너무 막 다루다 보니까 제 거는 이제 버튼도 막 빠지고 오차도 너무 많이 발생해서 이제 새 걸로 교체해 줬습니다. 똑같은 걸로 사고 싶었지만 단종이 됐어요. 디월트에 만족했으니까 디월트를 다시 재구매했죠. 이건 이제 신상으로 나온 건데 미니 사이즈도 있고 뭐 블루투스로 같이 연결되는 애도 있고 라인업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가장 저가로 샀습니다. 얘 한 5만원 정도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4만원, 5만원? 그러니까 처음에 산 게 104만원, 이게 한 10만원 중반, 이게 아마 제가 한 9만원인가 주고 샀거든요. 그리고 이건 5만원, 4만원. 그러니까 가격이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 기술이 처음에는 우와 우와 신기하다 했는데 이제는 너무 보급화 되다 보니까 가격이 그에 걸맞게 이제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4, 5만원 주고 샀는데 이거 사고 너무 실망했습니다. 이거 제가 다 제 돈 주고 구매한 거니까 이렇게 과감하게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거 절대 사지 마세요. 이거 일단은 제일 불편한 게 측정이 뭐 소리도 안 나고 제게 불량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측정하면 막 전원이 꺼져 버려요. 배터리 새로 교체했는데도 뭐 날씨가 춥거나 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도 좀 맛이 갔어요. 지금도 전원 켜고 충격이 가해지면 꺼집니다. 저 이거 진짜 완전 보면 아시겠지만 완전 새 거예요, 새 거. 이게 현장 실측 갔는데 이렇게 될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이거 들고 갔는데 줄자로 재고 있어요, 제가. 막 20m 거리를. 이거 그래서 진짜 이게 두 번째로 불편한 건 뭐냐면 거리를 측정하고 나서 이제 전원을 꺼야 되잖아요. 왜냐면 배터리를 아껴야 되니까. 근데 <laughs> 전원 버튼이 없어요. 이렇게 전원을 끄는 이 오프 버튼이 없습니다, 얘는. 그러니까 이거는 지가 자동으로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35초인가 걸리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때려서 꺼버려야죠. 아무튼 이거 사고 바로 밀워키 제품 샀어요. 디월트와 가장 경쟁 브랜드는 밀워키잖아요. 디월트를 어떻게 따라잡으려고 잘 만들었나 한번 사보자. 직구로 한 5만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라인업이 여러 가지 고가 라인도 있는데 가장 저렴한 라인으로 샀습니다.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측정하고 이제 이렇게 끄면 돼요. 이렇게 끄면 되는데 얘도 안 써요. 얘도 안 쓰고 새로운 걸 샀어요. 얘는 뭐가 불편하냐면 이렇게 전원을 켜서 측정을 하잖아요. 이 포인트가 이렇게 깜빡깜빡 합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그냥 측정이 돼요. 얘가 자동으로. 이 보통 사용하던 제품은 지금 누르는 그 순간에 그 포인트가 있던 지점을 얘는 측정해서 측정값이 나오는데 얘는 그냥 계속 측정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눌러야지만이 그 사이즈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고정값으로 남아 있어요. 그래요. 뭐 이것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근데 뭐가 불편했냐면 뭐 그 전에 쓰던 이 레이카 제품이나 디월트는 그냥 누르는 순간 바로 소리 나면서 이렇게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소리는 나지만 측정이 안 돼요. 바로 누르면 측정이 안 되고 얘가 시간이 좀 지나서 사이즈가 이렇게 실측값이 나와야 측정이 됩니다. 이게 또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인터페이스가 다르니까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해서 바로 눌러가지고 측정값 나와서 이제 따로 적거나 이 메모리 기능을 활용해서 썼었는데 밀워키는 바로 누르면 측정이 안 되고 누르고 실측값이 나온 뒤에야 사이즈가 측정이 되니까 와, 이것도 못 쓰겠더라고요. 저렴해서 그런 건가? 이번에 제가 skil 브랜드에서 나온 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구매를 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skil, 원형톱을 최초로 만든 브랜드라 이 원형톱을 스킬이라고 많이 하죠. 그 고유명사가 돼버린 그 스킬인데 이번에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레이저 레벨기도 많이 나왔어요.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얘가 지금 제가 한 35불인가 주고 샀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한 5만원 정도 선에 샀는데 이거의 장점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일단은 이 고무로 충격을 완화해 줍니다. 최신에 나오는 제품들이 이렇게 헐벗어 있어요. 애들이. 이 민감한 전자장비인데 떨어뜨리면 충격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럼 바로 측정값이 틀려지고 오차가 발생할 텐데 이 점이 저는 굉장히 못마땅했거든요. 충격을 완화해주는 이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일단 만족스러웠고, 두 번째는 이 전용 파우치가 이 전용 파우치에 이렇게 넣고 이 옆에 <laughs> 마커를 넣을 수 있는 이 홀더가 따로 있더라고요. 진짜 별거 아닌데 그냥 깨알 같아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드를 여러 가지로 변경할 수 있어요. 뭐 다른 애들도 다 마찬가지죠. 면적을 이제 자동으로 계산해 준다든지, 이제 가로 세로 측정하면 이제 제곱미터가 나오고, 그리고 이게 이제 직삼각형 피타고라스 그 빗변 길이도 재줘요, 자동으로. 그런 기능은 다 있잖아요. 근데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 이거예요. 지금 이 부분이 조금 특이하죠. 다 고무 소재로 안 돼 있고 왜 여기는 이렇게 돼 있을까? 이게 뭐냐면 이 수평자예요. 이 수평자에 있는 그 특수 가공된 이걸 뭐라고 하죠? 이 가죽으로 따지면 사피아노 그 약간 헤어라인 그런 수평자 기능을 해요. 우리가 보통 툴 벨트에 넣고 다니는 이 조그만한 사이즈의 수평자 있잖아요. 이거를 갖고 다니고 레이저 거리 측정기도 갖고 다니는데 이거 하나가 이 두 가지의 역할을 동시에 해냅니다. 물론 수평자는 얘 한 반토막 정도 사이즈밖에 안 돼서 좀 정밀하게 그리고 좀 속 시원하게 측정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얘는 디지털이에요. 디지털. 측정하면 디지털 값으로 표기가 됩니다. 디지털로 된 수평자 굉장히 갖고 싶었는데 레이저 거리 측정기도 쓰고 디지털 수평자로도 쓸 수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측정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측정값에 도달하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측정값에서 홀딩 기능이 돼요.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툴 벨트를 조금 더 간편하게 하나로 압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했던 이 거리 측정 기능을 제가 놓쳤는데, 거리 측정 그냥 뭐 뻔해요. 그냥 측정하면 그냥 바로 측정됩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신경 쓰이는 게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애들과 좀 다른 방식인가 봐요. 이렇게 하면 여기 소리가 좀 나요. 이 녹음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단점이 있는데, 뭐 현장에서 워낙 시끄럽고 그런 현장이다 보니까 이 정도 소리는 저는 뭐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됩니다. 아, 제가 하나 빠뜨렸는데 스킬의 장점은 충전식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쓰던 애들, 이런 애들은 다 triple A 건전지로 꽂아서 씁니다. 이렇게 TV 리모컨처럼 triple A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죠.
뭐 어떤 형태든지 다 마찬가지인데 스킬 거리 측정기는 안드로이드인가요? 그 5핀 케이블? 그걸로 충전이 됩니다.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거리 측정기, 레이저 거리 측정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레이저 거리 측정기란 게 거리를 측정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 때문에 스타빌라나 레이카나 디월트, milwaukee 이렇게 그래도 어느 정도 브랜드 name value가 있는 제품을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왔고 해가고 있습니다. 레이저 거리 측정기 워낙 요즘은 많은 브랜드에서 나오니까. 근데 저는 이제 15년 전부터 사용해 왔었으니까 나름의 사용해 왔던 그런 저만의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걸 토대로 오늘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 소개시켜 드렸고, 각각의 뭐 장단점이 있으니까 본인의 입맛대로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건 국내에 정발된 제품이 가장 좋아요. 왜냐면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또 비용이 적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망가졌을 때를 대비해서 AS가 가능한 국내 정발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 리뷰 영상이 마음에 들고 만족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들을 소개할 수 있는 리뷰 영상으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